오늘은 예금 소개에 앞서서 특별 공지가 있어서 먼저 고지를 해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금자 보호 금액이 올해 9월부터 5천만 원에서 1억 원으로 상향 조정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하우스 리더입니다. 5천만 원에서 1억 원으로 상향 조정, 시작 시점은 9월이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1억 원 내에서는 이자도 보호해준다. 이 부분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4년 만에 예금자 보호한도 올린다고 하는데 그에 따른 6가지 내용이 기사화돼서, 궁금증에 대한 내용이 기사화돼서 그 부분을 먼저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보호받을 수 있는 상품은 시중은행, 저축은행, 농협, 수협, 신협, 산림조합, 새마을금고 통틀어서 제1, 2금융권이라는 얘기죠. 5천만 원에서 1억 원까지 보호를 해준다. 두 번째, 이자도 보호를 받을 수 있나요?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1억 원까지 원리금, 원금과 이자 모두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보호 못 받는 상품, 뮤추얼 펀드, ETF 같은 거죠. MMF, RP, CD 이러한 상품들은 보호받지 못한다. 이전에도 보호를 받지 못했습니다. 네 번째, 같은 은행에 여러 계좌 있을 때는 어떻게 하나요? 합쳐서 1억까지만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3천만 원, 4천만 원, 5천만 원 해서 총합이 1억 2천만 원이다. 2천만 원은 보호를 받을 수 없고 1억까지만 보호를 받는다. 이 부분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섯 번째, 한도 상향에 따른 수혜 대상은 수혜 계좌가 533만 개 정도 늘어날 것이다. 계좌가 늘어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그 이상 특별한 내용은 없습니다. 여섯 번째, 해외는 얼마나 보호가 되나? 우리만 지금 5천만 원이지 미국 같은 경우에는 한화 1억 6천만 원까지, 일본 같은 경우에는 한화 9,500만 원까지 현재 보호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더 내용이 있는데요. 주식 코인에 밀린 정기예금, 현재 정기예금을 가입하는 가입자 수가 계속 줄고 있다는 얘기죠. 이자가 줄어드니, 예금 이자가 줄어드니 그에 따른 더 이익이 있는 주식이나 코인 쪽으로 자금이 몰려가고 있다. 정기예금에서 빠져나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년 새 1,000만 개가 실종됐다. 1,834만 계좌에서 2,233만 계좌로 작년 말 기준이죠. 빠졌다. 이런 내용입니다. 금리가 1, 2%대로 곤두박질 치니까 매일 2.7만 개 계좌가 사라지고 있다. 1억 이하 소액이 가장 많이 해지가 되고 있다. 왜? 소액으로 1, 2%의 이자를 받아서는 승산이 안 나오니 주식이나 코인 쪽으로 많이 흘러갔다. 이런 얘기입니다. 계좌 깬 돈으로 주식이나 코인에 베팅하고 올해 주식 매수액이 162%로 폭증하고 있다. 자, 오늘도 금일자 최고금리의 예금 상품을 추천드리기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12개월 상품이고요. 특판 상품만 준비했고요. 최저 3.52%, 시중에는 3.52%짜리 예금 상품을 찾아보기도 쉽지 않습니다. 절대 찾아볼 수도 없고 가입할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금일 소개해드리는 상품은 3.52%가 가장 저렴한, 가장 낮은 이율의 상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최고 이율을 지급하는 상품은 뒷부분에 자세히 소개를 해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시청하시고 나에게 맞는 상품이다 생각이 드시면 적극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도 상품이고요. 한도 소진 시에 종료가 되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추천 상품입니다. 오늘자에는 새마을금고 상품들이 최고금리의 상품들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신협, 수협, 축협, 농협 상품들은 해당 부분에 속하지 못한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첫 번째, 두류 1, 2 새마을금고 대구 달서에 위치하고 있고요. 3.52% 12개월 상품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후암동 새마을금고 서울 후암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3.52% 12개월 예금 특판 상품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광주 새마을금고 경기 광주에 위치하고 있고요. 경기도 광주입니다. 3.55%, 3.55% 12개월 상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금일자 가장 이자를 많이 주는 추천 상품이 되겠습니다. 해당 상품들이 3.52%, 3.55% 그리고 오늘자 추천 상품이 가장 이율을 많이 주는 상품이기 때문에 추천 상품만 소개를 해드리고 간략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자 추천 상품은 잠실 새마을금고 상품이 되겠습니다. 예금 특판 상품이고요. 12개월 3.6%입니다. 현재 시점에 3.6%면 국내 1, 2금융권 통틀어서 가장 많은 이율을 주는 최고 이율의 상품이 되겠고요. 일반 채권이나 국내 RP보다도 더 높은 이율의 상품이 되겠습니다. 상품 분류 예금 특판 상품이고요. 금리 3.6%, 기간은 12개월, 판매 기간은 한도 소진 시에 종료되는 한도 상품 가입 금액은 1억 원, 까지 가입이 가능하고요. 가입 방법은 MG더뱅킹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가입이 가능합니다. 예금자 보호 제도에 의해서 예금 보호가 되는 상품이고요. 5천만 원까지 예금 보호가 가능합니다. 비과세 적용 가능한 상품이고 만기 지급식 상품으로 만기일에 일시금으로 지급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해당 점 2024년 하반기 2등급 점이 되겠습니다. 위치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잠실나루역, 서울 2호선 잠실나루역 바로 앞에 있습니다. 3번 출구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고요. 서울 송파구 올림픽로 35길 104에 위치하고 있고요. 위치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자 계산 간단히 해보겠습니다. 예치금액 5천만 원으로 설정을 하고요. 예치 기간은 12개월, 연 이자율 3.6%, 총 이자 금액은 152만 2,800원이 되겠습니다. 이자 금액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